랩핑하는 남자 랩하남입니다. 네, 요즘 차량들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크롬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이렇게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모하비 차량인데 측면에 차량도 있고, 뭐 윈도우 라인으로 해가지고 측면에 그렇게 크롬이 들어가 있는 차량도 있고, 뭐 범퍼, 뭐 트렁크 이렇게 군데군데 이제 크롬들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를 이제 감추려는 작업이 있어요. 이게 이제 일명 크롬 죽이기라고 하는데, 그 크롬 죽이기를 셀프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측면 쪽에 있는 이 크롬을 먼저 작업을 할 건데, 그 사이즈에 맞게 이제 이 필름을 재단을 먼저 해줍니다. 3M사의 2080 블랙 제품인데, 네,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쉽게 인터넷에서도 이제 구매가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제 직접 하시려면은 이제 요거 사이즈만큼, 필요한 사이즈만큼 이제 구매하셔가지고 작업하시는, 제가 일단 작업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네. 자, 일단은 저는 지금 이제 세척을 한 상태인데요. 세척을 먼저 해주고, 자, 필름을 이면지를 제거하고, 자, 일단 얹어줍니다. 얹어주고, 뭐 굳이 뭐 헤라가 있으면 좋겠는데 헤라가 없으면 이렇게 그냥 손가락으로 미셔도 됩니다. 자, 먼저 센터라인 밀어주시고, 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히팅 건 열풍기를 사용하는데, 여기 없으시면은 드라이기로 하셔도 돼요. 이 열을 가해주면은 이제 이 필름이 더 접착이 잘 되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열 자체가. 자, 이런 식으로 다 밀어주고, 자, 끝까지 다 밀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필요한 게 이제 요런 헤라나 뭐 이렇게 이제 마이크로 헤라, 아니면은 이 삼각형 모양의 이제 미니 헤라, 요런 게 있으시면 좋은데, 요거는 다 구매가 가능하세요. 다 온라인상에 인터넷상에 다 판매를 하기 때문에 요런 거는 그냥 철물점 가셔도 구매가 가능하세요. 일단은 구매가 좀 쉬운 요 헤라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 꺾여져 있는 부분들을 넣어줄 때 용이하세요. 요 헤라가. 자, 이런 식으로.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너무 무리해서 힘을 줄 필요 없어요. 딱 공기가 이제 빠질 정도만 힘을 주셔가지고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살짝 꺾여 있는 부분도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3M 2080 제품은 겉에 이제 보호지가 하나 더 붙어 있습니다. 왜냐면은 작업할 때 필름에 이제 손상이 되거나 스크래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보호지가 돼야 되는데, 요거를 떼주시면은 깨끗하죠? 이제 지금 제거를 한 상태고, 자, 나머지 자, 한번 살펴보면서 꼼꼼하게 밀어주시고요. 자, 느낌이 오실 거예요. 이렇게 밀 때, 아, 필름이 살짝 안으로 들어갔구나 하는 느낌이 충분히 오실 거예요. 자, 다 넣었으면은 커터칼을 이제 쓸 건데, 저희 같은 경우는 보통 이렇게 날이 30도 각도에 이제 30도 날을 쓰는데, 굳이 뭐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 일반 커터칼도 충분히 가능하세요. 일단은 이제 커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우리가 넣어준 홈이 있을 거예요. 홈을 찾아서 칼날을 살짝 살짝만 넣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자르실 때는 살짝 크롬 쪽이 아니라 도장 쪽에 칼날을 살짝 기대서 잘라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너무 빠르게 자르려고 하다 보면 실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 천천히 칼날 주시하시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까지 신중하게. 자, 커팅이 됐죠? 그 다음에 방금 필름들을 제거해 주시면 되시고, 나머지 이제 드라이기, 열풍기는 이제 드라이기로 이제 점검을 해주는 거예요. 요 헤라로 커팅한 라인을 다시 한번 잘 붙을 수 있게 눌러줍니다. 자, 밑에 쪽도 마찬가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시고 똑같이 헤라로 밀착시켜줍니다.
자, 다 밀착되었으면은 마찬가지로 자, 커터칼로 홈 쪽에 살짝 칼끝을 집어넣어주고, 이번에는 이제 밑에 쪽에 기대서 잘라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항상 칼끝 주시해 주시면서 자, 이렇게 커팅이 되었고, 마찬가지로 드라이기로, 열풍기나 드라이기로 끝을 다 눌러주면 됩니다. 잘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확인해주고, 자, 이쪽 이제 마무리 해줘야 되는데, 자, 이쪽 이제 끝단, 이제 끝쪽 이제 마무리 해줄 때는 살짝 문을 열어주고, 자, 요 끝쪽을 마감해줄 때는, 자, 필름을 열을 살짝 가해주고요. 자, 요 끄트머리만, 자, 손가락을 이용해서 살짝 밀착시켜 줍니다. 필름을. 그리고 다 밀착이, 이 끝쪽만 밀착을 시켜주면 돼요. 그리고 약간 빛이 들어가는 캐릭터 라인에서 커팅해 줍니다. 이때 커팅은 힘을 가해서 무리하게 칼을 집어넣으면은 칼기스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그냥 필름을 살짝 그어준다고 생각하시고 자, 필름을 이렇게 찢어내는 겁니다. 우리가 칼을 그은 자국대로 이렇게, 자, 이렇게 됐죠? 그러면은 블랙 필름을 한 요 정도만 준비해서 나머지를 덮어주시면 됩니다. 자, 요쪽은 좀 맞춰서 이제 붙여주고, 맞춰서 붙여주고, 방금 우리가 살짝 기존 필름에서 살짝 오버래핑이 되게 커팅을 해주면은, 자, 커팅을 해주면은, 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드래기나 열풍기로, 자, 이렇게 되면은 앞문 쪽에 있는 측면의 크롬이 일명 크롬 죽이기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도 하실 수 있겠죠? 자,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